안녕하세요. 행정사의 미래는 밝다. 네, 박유봉 행정사입니다. 네, 벌써 유월 한 달이 후딱 지나고요. 칠월 무더위가 시작되는 여름입니다. 한 주가 시작되었는데 어, 별로 좋지 않게 이번 주에 또 장마 소식이 있다고 하니까요. 다들 건강에 유의하시고 비 피해 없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이 유튜브 영상 시작할 때 웬 공룡 그림이 이렇게 나오고 사무실이 있었을 텐데 바로 제 사무실입니다. 제 사무실에서 어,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공룡 로봇을 한번 옮겨와 봤습니다. 그래서 공룡을 옮겨와 보니까 실제 공룡이 공룡 소리도 내면서 움직이기까지 했는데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조직이나 또는 어느 곳, 장소든 의사소통뿐만 아니라 인공지능과의 어떤 소통을 하는 중요한 시대에 여러분들이 함께 살고 있다는 거 꼭 알아주시고요. 제가 최근에 어, 이 에이아이, Chat GPT로 관련해 가지고 영상물을 몇 가지 다운을 받았는데요. 그 영상물을 이렇게 보니까 빙, 코파일럿, 달리, 미드저니, 피카랩스라는 이러한 프로그램을 앱에서 깔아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은 제가 그 코파일럿을 이용을 해가지고는 제가 육하원칙에 의해서 어떤 그림이라든가 뭘 한번 만들어 보겠다라는 걸 한번 이렇게 제시를 했는데 에이아이가 실제로 그걸 그림으로 또는 영상물로 만들어 가지고 제작을 해주더라고요. 굉장히 깜짝 놀랐고요. 그러면서 야, 이게 앞으로는 우리가 직업적으로도 많이 없어질 수도 있겠구나라는 그러한 생각을 좀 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공감하고 계신가요? 방금 영상물은 제가 직접 코파일럿에서 한번 그려본 그러한, 어, 그림인데요. 어떠셨나요? 굉장히 섬세하고 내가 뭘 표현하려고 하는 건지를, 어, 코파일럿이라는 이 에이아이가 잘 만들어주는데 정말 참 놀라웠습니다. 제가 요걸, 어, 해보면서 앞으로 미래에, 어, 없어질 수 있는 직업들도 상당히 많이 있겠구나 해가지고 검색을 한번 했더니요. 어, 실제로 직업별로 에이아이 노출 지수라는 게 나왔는데 거기에 보니까 의사, 한의사, 전문의, 건축사, 수의사, 회계사, 판검사, 변호사, 간호사, 경찰 순으로 이렇게 에이아이의 노출 지수가 좀 높은 그러한 직업군이 나왔고요. 오히려 그 반대로 에이아이의 대체 가능성이 좀 낮은 직업군으로는 보니까 가수, 경호원, 대학 교수, 성직자, 기자, 언론인, 육아 도우미, 중고등학교 교사, 화가, 조각가, 치과 의사 이런 순으로 이렇게 또 나타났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공감하고 계신가요?
어, 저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공감을 하고 있고요. 어, 그렇다 가지고 보니까 상위 일 퍼센트 이내에 에이아이에 대체 가능한 직업이 의사와 한의사라고 합니다. 전문의사들이 상위 칠 퍼센트에 이르고요. 회계사가 상위 십구 퍼센트, 자산운용가가 십구 퍼센트, 변호사가 상위 이십일 퍼센트에 이른다니까 상당히 앞으로 이제 미래에 뭐 십 년이 됐든 짧게는 길게는 이십 년 뒤에는 이러한 직업들도 많이 새롭게 사라지고 또 새롭게 탄생하는 직업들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제가 빠르게 변화하는, 어, 이 에이아이 시대, 그 다음 Chat GPT 관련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알려드리지만 프로그램 빙, 코파일럿, 달리, 미드저니, 피카랩스라는 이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동영상도 본인이 직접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아니면 사진, 작가가 한번 돼서 유채화, 수채화의 어떤 그림도 한번 직접 그려보시면서 아, 이런 에이아이가 내가 이렇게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이 있구나라는 걸 한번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행정사의 어떤 직업군도 이 에이아이에 대한 어떤 영향도 많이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만큼 빙이라는 프로그램이라든가 여기에 이렇게 제가 검색을 뭘 궁금해서 넣어보면은 정말 자세하게 설명을 다 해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어, 행정법률이 됐든 어떤 법률적 지식이 됐든 진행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라면 이러한 프로그램을 이용해 가지고 충분히 알아낼 수 있는 그러한, 어, 세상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러한 프로그램 직접 한번 깔아보셔가지고 운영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 하세요.